음, 어, 되네. 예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어, 상, 상위 버전, 음, 요즘에 인기가 많은 어, 아쿠아맨 투 낚싯대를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. 어, 저희 회사 로고입니다. 이쁘죠? 아쿠아맨 투 케이스입니다. 케이스. 티티티티. 잠시만요. 손이 부족하네. 어휴. 잠시만요. 자, 요거는 음, 밸런스 캡, 음, 인캡, 인캡이랍니다. 저희 쪽에서는 인캡이라는 제품이 들어가 있습니다. 탑재되어 있죠. 이렇게 레이저 인쇄 가공되어 있고요. 고무링, 예전에도 제가 설명해 드렸죠. 고무링. 요거는 쿠션을 못 넣은 이유가 요 안에 넣으려 하니까 이 무게나 이 부분이 가공이 어려워서 못 들어간 겁니다. 원래는 쿠션이 들어가면 참 좋은데 그것도 다음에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게 구멍이 탁 끼어서 부착되는 거 개발할 예정이고요. 이렇게 앞놈, 순, 순놈, 안놈 안에 나사선이 있죠. 여기서 요 대는 카본 얀이라는 일 케이 얀, 쓰리 케이 얀 이런 얀이 있어요. 얀이라 부릅니다. 저희 고급 용어로 쓰는 거는요. 이게 무늬가 아닙니다. 이거는 카본이 원사가 표현해주고 있는 모양, 무늬입니다. 문양. 스티커 아닙니다. 요거는 통으로 잘라서 원단 위에 다시 한번 더 붙여서 요렇게 요 나사선과 아, 나, 마개와 걸리지 않게 가공해서 만드는 겁니다.
음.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. 비닐을 좀 씌워놨습니다. 기스가 많이 나서. 이렇게 이 전사입니다. 프리미엄급이죠. 음. 링입니다. 상링 이쁘죠. 그 다음에 회사 로고 토레이사. 음, 카멜, 카멜레온 원 페인트가 들어가는 겁니다. 좋죠. 카멜레온 일반 뭐 펄하고 틀립니다. 펄은 썩는 거고 이거는 오리지널 카멜레온 페인트로 바로 만드는 겁니다. 이렇게 가공 노드 뭐 적혀있죠. 좋다는 뜻입니다. 예, 일창 리시트 에폭시 스티커, 어, 빗살무늬 회사 로고도 있고요. 이 상링 시트는 한번 설명을 올렸을 겁니다. 이 빛깔 보이십니까? 햇빛에 어, 예쁘죠? 이렇게 호수는 표시되어 있지만 이 호수는 별 의미가 없어요. 솔직히 오 미터 삼십이라는 거, 이거 이게 중요한 거지. 이 호수라는 거는 좀 그런 것 같아요. 종류를 늘리기 위한 뭐 그런 거지 않겠나 판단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렇게 뭐 십몇 년 동안 이렇게 물건을 만들면서 느낀 건데, 호수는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. 근데 그거는 이게 정확한 치수고 오 미터 삼십, 이 호수라는 거는 어, 회사마다 다 틀리거든요. 표준이라는 게 거의 딱 맞지가 않아요. 아쿠아맨 투 펄, 와, 펄 색깔 이쁘죠? 음. 자, 상단입니다. 가이드 캡 뭐 똑같죠? 전용 캡. 상단에 크래프트 멋지죠? 채도 이쁘죠? 이거, 이거, 이거 만들어낸다고 참 힘들었습니다. 멋있지 않습니까? 상링이고요. 그 다음에 안에는 빗살무늬 깨끗하죠. 소재마다 다 있습니다. 이렇게. 여기는 어, 까멜레온 도장이 아닙니다. 왜냐하면 소재 같은 경우에는 많이 실키기 때문에 까멜레온 하면 좀 좋지 않습니다. 가이드라인이고요. 그 다음에 또 뭐 당연히 무늬가 있죠. 그리고 일 번대. 저희는 일 번이 굉장히 얇습니다. 다른 회사에 비해서. 일반 국산대와 틀리죠. 음, 굉장히 연합니다. 다루기가 어렵지만 사용을 잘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재미를 많이 느끼십니다. 요거 국산 디엠 가이드. 디엠이 탄탄합니다. 제가 뭐 기관 가이드도 저 박스로만 많이 있지만 기관은 잘 골라지고 티타늄보다는 이 어, 디엠 가이드 서스가 저는 마음에 듭니다. 사용 작업을 많이 해보면 뭐 기관도 나쁜 거 아니에요. 기관도 좋긴 좋죠. 티타늄은 확실히 어, 조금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. 티타늄은 관리도 잘해야 됩니다. 서스 단단합니다. 이렇게 아쿠아맨 이를 소개해 드립니다. 궁금하신 거는 톡이나 뭐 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